네, 반갑습니다. 삼성중공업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삼성중공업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이제는 목표가 부분에서 또 굉장히 궁금해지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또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조금 있다가 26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표, 분기별 수주 MOU 계약과 그 다음에 어떤 수주들이 이어질지 레퍼런스 부분을 한 번씩 체크를 해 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요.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구간 어때요? 여러분들 주가 올라간다 했을 때 또 전 매물대란 말이야. 그러면 개인들의 심리상에도 그렇고요. 지금 여기서 단타 쳤던 물량들도 매도하는 물량이 발생될 수 있어요. 더 이상 투매하는 물량이 발생되지 않도록 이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중공업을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굉장히 또 많은 상승 추세를 또 가지고 왔었는데, 이거 자료들 텔레방에도 다 남아 있고요. 자, 추가적으로 또 어디에 남아 있습니까? 그죠? 영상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지금 주가가 올라온 이유가 뭐예요? 결국 앞전에 있었던 매물 소화를 하기 위해서 한 번에 어때요? 소화 과정을 거친 거야. 그럼 지금 4분기 때 일정이 없으니까 하락세가 이어진 거고요. 지금 구간 어때요? 물량 소화가 끝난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한 번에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많은 개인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박스권이 될 수 있다. 뭐 유튜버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전문가들도 박스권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소형주랑 중형주랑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파동으로 대응을 해야 되지 박스에 대한 흐름으로 대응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과 봐봐요. 여기서 박스 치면서 올라왔어요. 삼성중공업이 아니란 말이야, 여러분들. 자, 그러면 지금 파동도 뭐예요? 이 추세를 타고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렇게 해야지만, 이런 파동으로 움직여야지만 개인들의 추가하는 매수 물량을 떨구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왜요? 주가 여기서 더 올라가면 개인들 살까? 아니요. 떨어질 때 살려고 기다린단 말이야. 자, 그럼 또 올리면요. 자, 이쯤 올라갔을 때 사겠죠. 그때 어떻게 합니까? 4만원대 도달했을 때 그때 눌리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심리를 좀 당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삼성중공업은 지금 핵심 이슈가 1월달에 나왔죠. 자, 이탈리아에 대한 ENI, 이 발주 부유식 LNG 생산 설비와 더불어서 이 코랄 노르트에 대한 진수식을 진행했고요. 지금 여기서 4개의 규모에 대한 초대형 설비로 완공이 되면서 2028년까지 지금 완공 목표를 잡고 있어요. 그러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가장 뛰어난 이유가 뭐예요? FLNG 부분이죠. 지금 10기 중에 6기의 수주를 끝마쳤고요. 그리고 세계 최대에 대한 FLNG 프렐류드와 함께 4기를 인도한다라는 실적 보유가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해양 방산 부분에서 지금 한미 협력에 대한 이슈를 또 가져가면서 미국의 델핀 쪽과 FLNG 수주가 계속해서 가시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주가에는 또다시 돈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는 요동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지금 많은 증권사들의 레포트 파일을 보면은 약 85억 달러가 들어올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26년도 한 해만. 그러면 지금 LNG 선박 12척이지만 친환경 선박과 이런 게 합쳐지게 되면요, 260대 이상이 또 나올 수 있다라는 또 예측 가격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삼성중공업이 진짜 하려는 목적이 뭘까? 세력들이. 저는요, 지금 구간에서 끝낸다라기보다는 본격적으로 어떻게 한다? 상승 추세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과 대응을 해드렸을 때 뭐 저 아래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이어왔지만 지금 구간도요, 지금 돌파 올라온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야. 근데 지금 같은 가격 라인 때 올라오는데도 어때요? 지금 전에 터졌던 거래량들보다 다 잡혀 있죠. 그러면 이거는 세력들의 호주머니 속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26년도에 도대체 어떤 일정이 이어질지 제가 좀 체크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자, 26년도 분기별 수주 MOU 일정입니다. 자, 1분기 때는 모잠비크 쪽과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FLNG와 LNG 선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건데, 자, 모잠비크에서 들어올 돈이 얼마예요? 3.5조 원이야, 여러분들. 그러면 이게 뉴스로 터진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또 미친 듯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리고 LNG 운반에 대한 수주 5척에서 7척이 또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2분기 때부터는 FLNG에 대한 또 환경과 더불어서 친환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미국의 델핀 쪽과 2조 원대 규모의 타겟팅을 또 할 거고요. 유럽향 친환경에 대한 선박의 수주가 확대되면서 패시브 자금까지 끌고 오겠죠. 그러면 상반기 때만 봤을 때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FLNG에 대한 독점 체계 강화와 더불어서 친환경 리더십에 대한 역할을 하면서 MSR에 대한 이 추진선에 대한 액화수소 운반선에 대한 상용화 로드맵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은 들어올 달러가 얼마예요? 최종적으로는 283억 달러예요, 여러분들. 그럼 26년도에 대한 목표액이 12억 8천, 아니 죄송해요. 12.8조죠. 근데 이거를 이미 넘겼어요. 사실 수주 받은 것만 봤을 때도. 그러면 지금 삼성중공업이 여러분들 내려갈 가능성이 클까, 올라갈 가능성이 클까?
당연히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외인들도 어때요? 침착하게 물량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또 늘려가고 있어요. 지금 1월달 들어서 약 1,400만 주까지 지금 늘려서 가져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 삼성중공업을 끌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만약에 다음 주장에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어때요? 대부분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자, 왜냐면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는 지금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무너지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뭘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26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요. 삼성이라고만 두 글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레포트 파일과 일정표를 받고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주말 중에 꼭 읽어 보셔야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텔레방 아직 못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자, 이제는 빠르게 들어오셔야 돼요. 다음 주장에 주가가 올라가면 상관이 없겠지만 내려온다 했을 때 다시 한번 심리가 흔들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8시 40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8시 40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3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솔루션 보이죠? 제가 링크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2,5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010-2522-3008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AI 반도체와 함께 2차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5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30%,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전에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AI on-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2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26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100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